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수정은 뭐랑 똑같을까요? 게시물 등록하는 거랑 뭐 거의 비슷하겠죠? 요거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정은 따로 페이지를 만들어 줄게요. 아이디 여기 폴더 있죠? 여기 안쪽에 new 폴더에서 edit 이라고 하나 만들고 여기에다가 페이지를 만들겠습니다. page 점 tsx 이렇게. 자, 기본적으로 써줄 거는 use client 겠죠? 그 다음 export default, 자, function article edit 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 거의 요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을 살짝 복사를 해볼까요? 자, 요거를 살짝 복사를 해서 이렇게였죠? 쓸데없는 건 좀 닫겠습니다. 전 작업창이 많이 켜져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딱 쓸 것만 이렇게 두 개 켜놓을게요. 하나 붙여놓고 다음 import 만 해주겠습니다. import use state, 그 다음 use effect 이렇게 from React. Next.js를 쓸 땐 이제 React 문법을 쓸 수 있어서 좋죠. 자, 그러, 그런 다음 여기서 fetch article이 필요합니다. 연습하는 셈 치고 이제 use effect에다가 fetch article 이라고 하나 만들고 const fetch article, 자, fetch 쓴 다음 그래서 backtick으로 쓸게요. http localhost 팔공구공 api v one articles에 이제 여기 있는 이 뒤에 id 있죠? 이 id 값은 사용자가 지정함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params로 받아보겠습니다. params 점 id 라고 할게요. 그럼 당연히 params가 있어야겠죠? 자, const params는 use params 에다가 가져오면 됩니다. 뭐 세미콜론 여기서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여기도 안 붙였으니까 똑같이 안 붙일게요. 자, 요렇게. 그 다음 then 성공했을 때 then으로 이어주면 되죠? result result 점 json 형태로 가져오고 then result 똑같이 set article result data article 이렇게 해주면 똑같죠? 달라진 건 뭐 이 정도? 아까는 articles 자체를 다 가져왔었잖아요. 위에 보면은 이쪽이죠? 이쪽. 근데 이번엔 이제 params를 통해서 이제 id 값 받아오는 거고, params라고 하면은 이런 거죠. 여기 뒤에 뭐 articles 보통 원래는 이렇게 붙었죠. 원래 이렇게 뭐 아이디는 일 이렇게. 네, 이거 말고 이제 REST 에이피아이를 썼으니까 이거 슬래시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붙는 거, 그 값을 받아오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 수정할 거를 좀 수정해 볼게요. 자, handle submit은 똑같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response에다가 articles 하고 여기도 달러 params 점 id 한데 backtick으로 감싸셔야 됩니다. 이렇게 할 거면. 그런 다음 post가 아니라 fetch죠. fetch 라고 하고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response, 이제 여기는 update 오케이라고 할까요? update success, update update fail 이렇게 할게요.
그런 다음 뭐 여기서는 다시 불러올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요거는 한 페이지 안에서 이 값을 다시 불러오기 위해서 이걸 한번 언급을 해줬는데 여기서 아예 다른 페이지로 갔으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 게시물 수정이라고 하고요. 제목 등록이 아니라 수정. 여기서는 버튼 없앨게요. 자, 상관없다 했죠? 버튼으로 하던 인풋으로 하던. 됐습니다. 자, 이제 수정 버튼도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삭제 버튼까지밖에 없죠? 삭제 말고 수정. 이 아니라 여기는 이쪽에서 하는 게 아니라 디테일 페이지까지 가야겠죠? 우리 아이디, 아이디 페이지. 근데 보니까 디테일도 지금 요거밖에 없죠. 음, 디테일도 좀 같이 해볼게요. 수정하는 김에. const article set article use state 한 다음 일단은 빈 거 넣어주고요. use effect 이거 여러 번 썼으니까 수정해서 좀 가져올게요. 자, fetch article 하고 아까처럼 use effect에다가 뭐 방식은 사실 여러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언급을 해줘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요. 아까는 이렇게 썼죠? 아니면은 굳이 안 하고 이렇게 해도 사실 상관없죠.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냥. 그래서 use effect 안에다가 딱 페이지 처음 들어왔을 때 한 번만 실행될 수 있게 의존성 배열 넣어주고, 그 다음 얘도 h 아까 사였죠? 에이치 포 아이디번 한 다음 음, div로 넣을까요? article 점 create date 그리고 modify 그 다음 subject, content, 여기에다가 링크를 넣어야겠죠. 자, href 뭐 a 태그랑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자, article에 이제 params 점 id 하고 edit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수정 됐습니다. 자, 링크 없을 테니까 불러와 줄게요. import next link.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을 때 일단 잘 보이고요. 그 다음 수정 누르면은 수정 페이지 오고, 자, 제가 팔 번 게시물을 일이삼 일이삼으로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안 되는 거는 패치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localhost. 지금 문제가 있는 쪽이 거의 fetch, await의 fetch 쪽이죠. 에이치티티피 localhost 에이피아이 articles. 아, fetch가 피에이 이거죠, 이거. 다시 일이삼 일이삼 수정. 자, 그러면 update success 라고 하고 다시 게, 그 게시판 갔을 때 수정은 안 됐네요. 자, 다시 일이삼 일이삼. 지금 수정이 잘 안 되니까 그것만 좀 다시 볼게요. fetch하고 Name, value. 아, 요것도 넣어줘야죠. 이제 수정에는 기본적으로 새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기본값을 가지고 만들어줘야 되니까 subject value 값도 넣어줘야 됩니다. Content 수정 일, 이, 삼. 여기 지금 잘 안 되죠? Handle change에서 name, value. 콘솔에 찍히는 걸 한번 볼게요. 딱히 틀린 게 없는 것 같긴 한데 subject content subject handle submit. 음. 딱히 틀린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타겟. 저희 수정이 원래 잘 됐었죠? 수정이 이제 팔 번이니까 팔 번 제목. 음, change가 지금 잘 안 먹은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일까요?
폼 거의 다 복사를 해왔죠. 잘 되는 거를. 자, 문제가 이것저것 봤는데 다른 거는 딱히 큰 문제는 없었고요. 저기 뒤에다 이거 의존성 배열 넣어주는 거 깜빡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 번만 불러와야겠죠? 그러면 잘 되고요. 다시 수정하고 게시판 가보면 이제 방금 수정한 이 내용으로 잘 수정되는 것까지 확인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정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Article modify.